일년일독 연대순 성경읽기 제265일 에스라 1에서 2장 다시 태어나는 공동체 재건 세대. 출페르시아와 성전 재건이라는 중차대한 사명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인 이들이 힘을 합해 고국으로 귀환합니다. 예레미야부터 에스겔과 다니엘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이 조국 이스라엘을 위해 흘린 눈물과 땀의 나날들이 모여 그렇게 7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기간이 채워진 바로 그 시점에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을 본국으로 귀환시키는 정책을 시행합니다. BC 537년 고레스 왕은 유대 민족을 본국으로 돌려보내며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허락합니다. 에스라 1장에서 4장은 페르시아에서 1차로 예루살렘에 귀환한 재건 공동체가 성전의 주초를 놓은 시점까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레스의 조서를 받고 페르시아 각처에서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꿈을 품은 자들로서 바벨론에서 이미 성공한 자들이었지만 자신들이 쌓아온 모든 기득권을 포기하고 일어난 것입니다. 이 첫 번째 귀환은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의 인도 아래 이루어집니다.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들의 발걸음에는 열정과 희망이 가득 차 있습니다. 에스라 2장에는 귀하고 소중한 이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믿음으로 연단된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황폐한 성을 위하여 일어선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에스라 1장에서 2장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의 그릇이 1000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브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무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롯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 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 다릭이요 은이 5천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묵상 노트를 작성하시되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며 내게 주신 말씀은 무엇인지 실천사항을 구체적으로 찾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신 후에 공동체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재건 공동체에게 제사장 나라를 향한 기대를 갖게 하셨듯이 우리 공동체에게도 하나님 비전을 보여주시고 또 그 비전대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436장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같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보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